사실 오늘 내 목적은 아침에 켜서 요거를 홀랑 테스트하고 도망가는 건데, 삼백 명? 마크 있는 사람 손? 뭐 시참이라기보다는 서버 부하를 한번 최대로 걸어보게. 몇 명까지 되나. 와서 그냥 야생해보세요. 막 돌아다니면서 사방으로 돌아다니세요. 막 더, 더, 더 따로 돌아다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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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어와, 더. 이거 안 들어오면은 어? 멤버십 사람들이랑 테스트할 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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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넌 왜 들어와 임마. 빨리 서버에 온갖 나쁜 짓을 다 해. 어서. 가능한 모든 나쁜 짓을 해. 몇 명이지? 아, 한 사십일 명? 사십일 명 가지고 택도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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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어오세요. 더 들어오세요. 님들 마크 없음? 님 마오? 한번 도박수를 해볼까? 티피올도 렉이 풀리고. 저리가 이 좀비, 잠재적 좀비들아. 그 악성 팬들이다. 아, 이 악성 팬 미친. 스킨도 안 바꾼 녀석. 하하하하하. 이것이 나의 티피술이지. 무릎과 위치를 바꾸었다. 도라이야, 해보자는 거야? 어딨어? 넌 뭐냐? 와, 나무다! 뭐야, 이 사람들이 아닌데? 너 일로와 이 자식아! 너 일로와! 너! 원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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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펀맨! 죽어라 이 좀비들. 내 오른손이 무서운가 보군. 뒷걸음질을 치고 있어. 일로와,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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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근데 이렇게 모여있으면 안 되는데? 님들 좀 흩어져야 돼. 이렇게 흩어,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렉이 안 걸려. 오, 렉 걸리기 시작했어. 이게 트래픽 렉인지 서버 렉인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서버 렉 아님, 트래픽 렉임. 음, 업로드 이십. 아, 지금 이거에 네트워크는 이론상으로 이거에 다섯 배 더 받을 수 있어. 야, 빨리 들어오세요. 더 들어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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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어와 이거요. 나 이제 자러 갈 거야. 청크 로딩이 안 된다고? 네트워크는 널널한데? 이거 서버 이제 전송이 느려지는 건가? 어, 살짝 내려갔다. 자, 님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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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됐다. 다 흩어졌지? 오케이. 이렇게 한 십 분 해볼게요. 십 분. 지옥을 가도 되고 드래곤을 잡아도 되고. 나 체력이 이거 반칸이라 너무 억울한데? 오! 렉 걸렸어! 아닌가? 오, 뭐야? 뭔 소리야 이거? 저 자식이 범인이었어. 어, 이렇게 십오 분 정도 더 해볼게요. 십오 분. 막 돌아다녀도 되고 야생을 해도 되고 사람을 죽여도 돼. 나만 죽이지 마. 넌 날 죽이려 했잖아. 아, 이거 몬스터 렉이야. 몬스터 lag. 몬스터 렉이라서.
얘가 이 하는데도 지금 서버 멀쩡하잖아. 몬스터를 더 줄여야겠네. 와, 서버 성능 미쳤다. Entity 다 끄니까. 여러분, 한 가지 더 실험을 하겠습니다. 전부 다 스펙터 줄게. 겁나 빠르게 날아다니세요. World border 안쪽으로 겁나 빠르게 날아다녀. 트래픽 보자. 업로드 대역폭은 지금 절반밖에 안 먹었어. 근데 이거는 서버 렉이다. <laughs> 여기서 템 아껴서 뭐해. 여러분 빨리 지금 친구의 사돈의 팔촌까지 다 데려오세요. 일반적인 플레이에서 렉이 어느 정도까지 걸리나 확인해야 돼. 지금 아직 이걸로는 렉이 안 걸려. <laughs> 그아, 보트 소환. 와, 사람 죽인다. 돌도끼 들고 사람 살해한다 여기. 누가 이길까? 누가 이길까? 와, 와, 어부지리. <laughs> 어부지리. 티피올 한번 해봐야겠다. 와, 렉. 야, 티피올도 버틴다. 어? 나 갑자기 해보고 싶은 거 생겼어. 여기다 티피 해놓고 최후의 일 인을 누가 될까? 최후의 일 인 누가 돼? 우와, 미친. 와, 여기서 최후의 일 인 누가 될 것인가?
뭐지?
야, 다감이 졌어. 아, 축하드립니다. 당신이 최후의 일 인이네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거 entity 없으면은 계속 받을 수도 있겠는데? 지금 여러분들 팔십오 명에서 안 늘어나요. 빨리 사돈의 팔촌 마인크래프트 사서 들어오세요. 어, 잠깐만, 이거 음악으로 해서 그렇다. 시참. 빨리 그 마이 그 내 방송을 모르는 사람이라도 낚아야겠어. 엄청난 컨텐츠 서버 천 명 받기. 이렇게 하면은 어그로 끌려서 들어오겠지? 흩어져라! 야생고. 아, 야생을 위한 다이아몬드 도끼 드리겠습니다. 다이아몬드 도끼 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배고픔을 위한 saturation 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을 위한 haste 백이십칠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한 아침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나이트 비전. 넌 뭐야?
오케이.
난 사람 죽이는 사람. 아, 다 옥을 다셨다고요? 그러면은 다이아 다 쓰신 분을 위해서 netherite를 드립니다. 나무가 없어요? 나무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나무도 드립니다. 빨리 열심히 야생을 하세요. 아, 도끼 드릴까요? Netherite pickaxe.
뭔 소리지?
어, 아닌데? X지 참. X 드렸습니다. 이제 싫어. 한정 판매 아이템이었습니다.
니들이 구해 그런 건 좀. 한 이백 명까지 테스트하고 싶은데. 어, 현재 백사 명, 백사 명. 야, 이럴 게 아니라 내 멤버십에다가 공지를 한번 올려보자. 그럼 우르르 들어오겠지? 내 멤버십 분들 들어온다? 와, 들어온다! 어, 많이 들어오네. 진작 이럴걸. 나는 목동 도끼살인마. 항상 다이아몬드 도끼를 들고 다니지. 나한텐 피해자들이 빛나는 것처럼 보여. 넌 죽었다. 스페이드 햇. 하하하하하! 죽어버렸군. 또 어딨어? 내 눈에 보이는 희생자는 모두 죽는다. Dead by Daylight. 빡! 다이아몬드를 쓰지도 못하고 죽었군. 또 어딨나 다음 희생자. 목동 도끼 살인마가 나가신다. 내 주변에 펄피면 다 죽는 거야. 어? 사람이다! 난 목동 살인마. 나한테 덤비는 것이냐? 도망가는 게 좋을 것이다. 난 목동 살인마거든. <laughs> 죽어버렸군. 얘들아 빨리 들어와. 나 이제 그 집에 청소하시는 아주머니 오셔가지고 더 이상 이 중이병 짓을 못해. 이제 한 십육 분 남았어. 그 내가 청소하시는 아주머니 청소기 돌리고 있는데 막 흐하하하 이 루저들아 이러면서 사람 죽이면은 좀 그렇지 않겠니? 저 양반은 뭐하는 양반인데 주말에 집에서 컴퓨터 게임을 하면서 저러고 있는 젊은 사람이 안 됐어 이럴 것 같아. 어, 살해할 사람이 없나? 어! 타겟 발견! 목동살인마 나가신다! Hey you! 두려워하는 게 좋을 거야. 나는 굴착기거든. 사냥감을 향해 다가가는 목동 굴착기. 내가 간다. 미친. 나를 죽이려고 용암으로 유인한 것인가? 거기서 목 닦아놓고 있는 게 좋을 거야? 안타깝구만. 어! 목동 살인마에게 포착된 희생자는 절대 도망갈 수 없지. 목동 피바라기 나가신다. 어이, 어디 코마도 아닌 게 바로 뒤란다? 나약한 녀석. 어서 뒤를 돌아봐. 뒤를 돌아봐줘. 뒤를 돌아봐주지 않을래? 하! 으, 피가 끓는다. 저기 두 명이나 있어. 이 왼손의 맛, 아니 오른손의 맛, 좌클릭의 맛. 미쳤다. 아, 이 녀석은 또 도망을 잘 치는 녀석이군. 죽어줘야겠어. 아쭈. 그렇게 수그린다고 내가 살려줄 것 같나? 난 절대 살려주지 않아. 또 어딨어? 희생양이요. 발광. 백칠십육 명. 얘들아, 이십사 명만 더 있으면 돼. 우리 스폰 진영에 개 많음. 그래? 어딨어? 스폰 진영 어딨어? 저기 있다. 하! 다리살인마. 모두 합심해서 날 죽이지 않는 이상 너희들은 내 희생양이 될 것이다. 전부 다 도륙을 내주겠다. 간지럽다고? 한 명씩 덤벼!
뭐지?
좀 많은데? 어서 와라. 죽음의 큐다 이것이. 죽음의 대기열이다. 오면 죽는다 너희들은. 하하하하하. 그 정도로 날 죽일 수 있을 것 같으냐. 미친 왜 이렇게 많아. 허접한 공격들이군. 그 정도로 날 죽일 수 없어. 난 무적이니까. Invincible, invulnerability, invulnerable. <laughs> 야, 나 안 죽는다 얘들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 내가 컴큐의 제자란 걸 인정해주지. 보, 증명해 증 증명해주지. 아이 미친. 렉 걸린 틈을 타 도망친다. 명령어를 잘못 쳤어. 앞에 H를 붙였어야 됐는데. 잘 있어라! 저기 티엔티 터진 소리 들린다. 뭐지? 죽음을 원하는 사람들인가? <laughs> 뭐야, 어디서 때리는 거야? 이 자식들 죽을 뻔했군.